이 밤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고자 나오신 여러분들, 또 우리 2층에 있는 우리 학생들 감사하고, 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특별히 2024년 첫 스타트로 나아가는 이 수요 기도회를 통하여 놀랍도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공공 화장실에 보면 물론 여자 화장실은 들어가 보지 않았지만 남자 화장실에 간혹 소변기 앞에 이러한 문구들이 적혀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남자가 흘려야 될 것은 눈물만이 아닙니다. 또는 당신이 저를 소중히 다루시면 제가 본 것은 비밀로 지키겠습니다. 이러한 문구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소변기 그 안에 보면은 아주 조그맣게 파리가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왜 새겨져 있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2초간 해봤는데, 잘 집중하여 목표를 향해서 <laughs> 하라는 그런 뜻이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걸 보면서 또 한편으로 생각이 든 것이 얼마나 이렇게 흘리길래 그렇게 할까라는 좀 의구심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다 큰 성인이라 할지라도 흘리는구나 이러한 생각들을 좀 해봤습니다. 그만큼 내가 신경 쓰지 않으면 또는 집중하지 않으면 또는 내가 조심하지 않으면 그 누구라도 흘리는구나 라는 생각을 짧게 2초간 해봤습니다. 우리 믿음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믿어요. 증명해봐. 믿는데 뭘 어떻게 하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소변을 보는 것도 저렇게 집중을 요구한다면 우리가 말씀 안에서 늘 자신을 살피고 또 점검하고 꼼꼼하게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지 않는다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흘리는구나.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믿음을 좀 간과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두라 평지에 금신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낙성식을 아주 거대하게 열어서 지방뿐만이 아니라 모든 관리들에게, 중앙에 있는 관리들에게까지 다 이 낙성식에 참여할 것을 왕이 명령하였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한 악기들이 아주 그냥 그 낙성식을 장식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모인 모든 사람에게 이 음악에 맞춰서 금신상에게 절할 것을 명령하지요.
만약 그 누구라도 절하지 않는다면 풀무불에 던져질 것이다 라는 그런 엄포까지 하면서 모두가 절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악기가 울리자 모든 사람이 그 악기에 맞춰서 금신상에게 절을 합니다. 그런데 모두가 절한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뻣뻣하게 서 있는 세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서 봤듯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유다 사람이며 포로로 끌려온 그들만이 왕이 세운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를 본 다른 대신들이 평소에도 그들이 못마땅하게 여겼기 때문에 옳거니 이것은 기회다라고 여겨서 그들을 왕에게 바로 이 일을 아뢰게 되죠. 왕은 그 소리를 듣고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잡아올 것을 명령하죠. 그렇게 끌려온 그들에게 왕이 다그치듯 이렇게 얘기합니다. 14절 말씀인데 다 함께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그러면서 그들을 회유하듯 더 다그치며 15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라고 야단 아닌 야단을 칩니다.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너희를 구원할 수 없을 것이다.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도 너희를 구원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합니다. 그런 목숨을 위협받는 긴박한 상황 속에서 놀랍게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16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즉, 우린 때려 죽어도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왕이 우리를 죽이겠다고 뜻을 세웠다면 그냥 그 뜻대로 하소서, 이러한 뜻인 것이죠. 그러자 그 화려하고 웅장했던 낙성식이 완전히 분위기가 깨지는, 지나가는 파리 방구 소리도 들릴 만큼 정말 고요하고 적막한 그러한 마치 지금과 같은 분위기다라는 것이죠.
왕이 호언장담까지 하며 다시금 그들에게 기회를 준 것인데 그들이 오히려 거절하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왕의 얼굴에 먹칠을 하는 그 권위에 도전하게 되는 그러한 발언을 했으니 한순간에 그곳의 분위기는 아주 싸해지는 그러한 분위기였다라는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그들의 태도에 왕은 더 격분해서 평소보다 풀무불을 7배나 강하게 해서 그들을 그 안으로 집어 던지라고 명령하지요. 그리고 그렇게 던져졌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들이 던져지긴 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즉 이 정도로 그들이 신앙을 지키고 신앙의 절개를 지키고 믿음을 지켰다면 하늘에 불이 떨어져서 금신상을 막 태우고 그리고 땅에 지진이 막 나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정말 아수라장이 되고 그 다음에 풀무불에 던져졌을 것 같은 그들이 묶였던 모든 것들이 풀리고 그냥 자유롭게 그 아수라장 같은 그 상황 속에서 벗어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많은 유대 사람들로 하여금 진짜 신앙을 지킨 대단한 사람들이다라고 칭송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것이 아니라 그렇게 믿음을 지키려고 했었지만 결국은 던져졌다라는 것이죠. 그 풀무불 속으로. 즉 내가 믿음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 정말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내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 예배를 드리기 위해 정말 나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면서까지 그렇게 신앙의 절개를 지켰는데 나의 환경과 나의 상황은 뭔가 달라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더 악한 그런 상황 속으로 던져졌다라는 것이죠. 이 던져졌다라는 것을 좀 더 생각해 보면 내 의도와 상관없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던져진 거죠. 그런데 아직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들이 비록 던져지긴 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읽지는 아니하였지만 29절과 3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바벨론 지방에서 이전보다 더 높아지는 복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면 무조건 건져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면 풀무불이 잦아드는 것은 아니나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면 우리의 원수가 우리를 향해서 칭송하는 것은 아니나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 2024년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분은 무엇을 지키며 살기를 결단하고 다짐하셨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지키고 싶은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아마 내신을 지키고 싶을 것이고, 또는 좋은 직장에 취직한 청년들은 안정된 그 직장 생활이 유지되기를 어쩌면 그것을 지키기를 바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는 내 자녀, 내 가족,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그러한 명성, 그 다음 업적, 인간관계, 재산, 건강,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수많은 수없이 겪었던 그러한 경험들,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 얻은 그 모든 것들을 지키고 싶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키고 싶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건강을 지키겠다고 정말 아침 저녁으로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라고 해도 계속해서 부응되는 내 살들을 보면 자괴감을 빠지게 되지요. 수없이 많은 돈을 긁어 모은 것 같은데 계속해서 끊임없이 날라오는 명세표를 보게 되면 아, 정말 내가 한 달간 뭘 했지? 라는 그러한 생각도 들게 되죠. 그나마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재물 지키고 싶어 정말 아둥바둥 그렇게 사는데 돌아오는 건 그냥 공허함 뿐인 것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사업, 직장, 관계 등 어느 영역 하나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키고는 싶은데 나도 모르게 던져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붙들고는 싶은데 붙들 수 없을 정도로 던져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유한한 인간과는 달리 우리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아멘 없어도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은 지키실 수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나는 붙들고 싶어서 붙잡았지만 어쩔 수 없이 던져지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 하나님이 붙잡으시면 붙잡힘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내가 해야 할 일은 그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아멘? Thank you. <laughs> 네. 그래서 그러니 지켜야 할 것을 지키면 지키고 싶은 것도 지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않으면 지키고 싶은 것도 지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지키고 싶은 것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다 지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지키고 싶은 것들을 지키고 싶어서 여기에 몰두하는 것이죠. 우리 학생들이 내신 성적을 지키고 싶어서 그 공부에 몰두한다라는 것이죠. 온 힘을 쏟습니다. 밤낮을 쪼개가면서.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켜야 할 것을 먼저 지켜야 내가 지키고 싶은 것을 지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켜야 할 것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서두에도 약간 언급했지만 바로 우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은 우리가 지키고 싶은 것들을 지켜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믿음을 지키게 되면 그들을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28절 많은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나님으로서 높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또 뿐만이 아니라 30절 믿음을 지킨 우리 또한 이전보다 더 높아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결코 타협의 대상이 될 수 없기 때문인 것이죠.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의 믿음은 영순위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 함께 한번 따라해 보시죠. 믿음은 결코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 어떤 것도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바꾸려 하는 그 자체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결코 타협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가 지켜야 할 믿음은 결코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믿음은 그 무엇과도 결코 바꿀 수 또는 타협할 수 없는 것이 믿음입니다. 만약 그것을 바꿀 수 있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16절 말씀 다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설령 왕이라 할지라도 웅장하게 울려 퍼지던 음악이 갑자기 갑분싸 싸해진다 하더라도, 그 성대한 낙성식이 중단된다 할지라도, 왕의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올랐다 할지라도, 그래서 나를 죽이겠다고 평소보다 풀무불을 7배나 강하게 해서 죽이겠다고 협박할지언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은 결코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즉, 그래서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그러니 왕이 우리를 죽이겠다고 정하셨다면 그 뜻대로 하소서. 결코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어떠한 신분입니까? 자국민이 아닙니다. 바벨론의 자국민이 아니에요. 포로로 끌려온 노예다라는 것이죠. 그런 노예가 왕에게 대꾸를 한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대꾸하는 정도가 아니라 왕의 명령을 어기고 오히려 왕의 얼굴에 먹칠을 할 정도니 이것은 그냥 조선시대 정말 능지처참감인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이에요. 결코 타협할 수 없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그 누구와도 절대 타협할 수 없는 이것이 믿음인 줄 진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은 왕에게 나아가 자신들의 입장을 좀 이해해 달라고, 내가 유대 사람인데 우리는 정말 하나님 외에 절할 수 없다고, 우리의 종교가 그렇다고 이렇게 이해해 달라고 부탁하지도 않았습니다. 구구절절 자신들의 입장을 막 늘어뜨리면서 설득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분명하고 확고하게 결단에 찬 목소리로 얘기하는 거죠. 왕 뜻대로 하소서. 더 이상 이 일로 얘기하지 맙시다 라고 아주 그냥 강력하게 얘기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있어서 목숨이 두 개일까요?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들에게 있어서 그들에게 그 목숨이 하찮은 걸까요? 결코 그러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타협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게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은 그 어떤 환경 상황 속에서도 타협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차라리 죽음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바로 이와 같은 믿음으로 충만하여 정말 2024년 이 한 해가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놀라운 그런 믿음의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러한 믿음을 소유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충만해서 정말 우리의 2024년 이 한 해가 정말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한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같이 나 때문에 우리 주님이 높임을 받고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로 인하여 드러나게 되고, 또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 무엇보다도 이전보다 더 높아지는 2024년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형편에 더 많은 것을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래요. 때로는 더 많은 조건들이 우리에게 유리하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조건들을 갖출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조건들을 가질 수 있을까? 이왕이면 다양한 많은 관계 속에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저렇게 타협하며 신앙생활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믿음은 절대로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 어떤 경우에도 그 어떤 상황에도 결코 타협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을 분명히 지켜야 한다는 이 의식을 갖고 다른 건 몰라도 올 한 해 내가 정말 믿음을 분명히 지키겠다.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올 한 해 믿음으로 절대로 타협하지 않겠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결코 그 믿음의 마지노선은 넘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결단과 그런 다짐이 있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하고 단호한 태도와 결단으로 올 한 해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내밀어도 NO! 무슨 억만금을 준다 하더라도 NO! 돈, 명예, 권력, 우리 친구들 내신 1등급, 갑자기 고개를 확 드네. 준다 하더라도 NO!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아멘. <laughs> 알겠대요. <laughs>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렇게 진짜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런 절개 속에 정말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실지를 우리 스스로가 옆 사람을 바라보면서 와, 2024년 연말에 저 집사님, 저 권사님 저렇게 신앙의 절개를 지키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높임을, 복을 주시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네. 던져진 것 같은데 하나님의 보호하심, 머리털까지도 상하지 않는 그 놀라운 복과 은혜가 저 가정에 있네. 이러한 소식들이 들려지는 그러한 2024년 12월 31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363일인가요? 남았죠? 2일인가? 아직 멀긴 했지만 놀라운 그런 게 벌써 보이지 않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laughs> 요 앞에 있잖아요. 벌써 362일 후에 있을 그 일이 바로 눈앞에 있지 않습니까? 집에 가서라도 아멘 하시기 바래요. 아멘. 아멘 하신 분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또 소망합니다. 아니, 좀 전에 아멘 하신 분들이요. 네. 그래서 내 신앙도 지키고 또 내가 지키고 싶은 것들도 지키는 올 한 해 복된 2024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나님으로서 높임을 받으시고, 그래서 직장이든 어디에서든 아, 저 뭐 아무개 청년 뭐 서부제일교회 다닌다며? 아, 근데 좀 다르다. 그치, 예수를 믿으려면 저렇게 믿어야지. 뭐 이러한 소식들이 들려지고, 아무개 친구가 서부제일교회 고등부라고 그러는데, 야, 쟤는 그 중간고사, 기말고사 앞두고도 그렇게 기도 모임 빠지지 않고 김효린 전도사님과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그렇게 공부하더니, 아, 진짜 다르긴 다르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했다고 해서 던져짐을 안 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하지만 하나님은 함께 하셔요. 또한 이전보다 더 높아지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믿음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 아멘.